축의금을 받지 않기로 했습니다. 남편이 재벌이야, 너가 재벌이야. 뭐 피터가 이제 결혼식을 할 때 자기는 축의금을 받고 싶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뭐야, 축의금 받고 싶은 사람 나밖에 없어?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밤비걸입니다. 요즘 되게 논란이 많이 되고 있는 주제 중에 하나가 바로 축의금인데요.
뭐 예를 들어 내가 친구한테 10만 원을 냈는데 걔는 뭐 저한테 축의금을 5만 원밖에 안 했어요. 뭐 제가 예전에 뭐 30만 원 낸 친구가 있는데 이젠 사이가 안 좋은데 뭐 그 30만 원 다시 돌려달라고 해야 될까요? 뭐 저 회사에 다니다가 나갔는데.
뭐 이런 다양한 이슈들이 있어요. 오늘은 제가 그 축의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그리고 제가 저희 결혼식 때 축의금을 어떻게 하기로 했는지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지금 우리나라에서 오랫동안 살아온 제 또래의 <laughs> 요즘 이야기하는 MZ세대의 사람들이라고 한다면은 축의금 문화에 그렇게 긍정적인 사람들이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사실 축의금 문화 자체는 엄청 긍정적인 방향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좀 찾아보면은 조선시대 때 뭐 품앗이라는 개념 혹시 들어보셨나요? 계라는 것도 들어보셨죠? 그게 정말 옛날 옛날부터 있었는데요. 그때 당시에도 제가 품앗이로 요만큼 농사일을 뭐 예를 들어 뭐 갑순이네 도와줄게 그러면 갑순이가 우리 농사할 때 와서 도와주고 이런 품앗이가 있었고, 그것을 이제 계로도 만들어서 혼인계 같은 것도 분명히 있었다고 해요. 그게 기록상으로도 남아있는데, 사실 그게 그때 당시에는 어떻게 보면은 뭔가 사람 간의 온기를 느낄 수 있는 시스템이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근데 이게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노동력으로 갚는 일보다는 그냥 돈으로, 머니로 주고 받는 일들이 많아진 거죠. 이렇게 현대사회로 오면서 사실은 여기까지도 크게 문제가 안 됐던 이유가 뭐냐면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비슷한 나이 또래에 결혼을 했기 때문이에요. <laughs> 그때 당시엔 문제가 없었죠. 왜냐면은 뭐 내가 26세 하면 쟨 27에 하고 뭐 다 그런 식으로 결혼을 하니까 내가 쟤한테 돈 준 게 내년이면 들어오고 내후년이면 들어오는 그런 일이 되게 되는데, 근데 이제 사회가 변하면서 결혼을 하지 않는 사람도 생기고 결혼을 늦게 하는 사람도 생기고 결혼을 여러 번 하는 사람도 생기기 마련인데요. 그때마다 축의금을 어떻게 해야 되냐, 또 그리고 사회가 되게 빨리 변하는 것 같아요. 뭐 내가 이직도 옛날만큼 뭐 회사를 한 번 다니면 20년 다니고 30년 다니는 일이 없어졌고, 요즘 뭐 3년, 4년, 5년 만에 이직을 하는 일들도 굉장히 빈번하게 발생을 하기 때문에 내가 맺는 인간관계의 길이가 매우 짧아진 거죠. 그래서 이런 축의금 문화가 요즘 들어 더 많이 뉴스에도 나오고 사람들끼리도 이야기를 하고 불편해하고 이러지 않나 싶어요. 사실 시작은 정말 좋은 의미였지만 이제는 조금 서로 각자 느끼는 이해관계가 많이 달라진 거죠. 저희는 내년 초에 결혼을 하게 되었는데요. 제 결혼식 같은 경우에는 축의금을 받지 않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정말 많은 친구들이 재벌이냐? <laughs> 남편이 재벌이야, 너가 재벌이야, 뭐 돈이 많냐, 뭐 이런 <laughs> 농담 섞인 진담 반 농담 반의 이야기들을 많이 해주곤 했는데요. 사실 뭐 둘 다 아닙니다. 뭐 여유가 있다면 여유가 있을 수는 있지만 뭐 이 돈 안 받아도 몇 천만 원 없어도 잘 살아, 괜찮아, 뭐 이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런 결정을 내렸냐. 사실 처음 시작은 피터 때문이었어요. 피터가 이제 결혼식을 할 때 자기는 축의금을 받고 싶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사실 솔직히 얘기하면 그때 당시에 처음에는 약간 <laughs> 반대에 가까운 입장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여태까지 낸 축의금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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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았기 때문이에요. 게다가 저는 좀 약간 generous하게 내는 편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내가 그렇게 20살 때부터 뿌려댄 돈이 얼마야. 그리고 뿌렸는데 연락이 끊어진 언니들 오빠들도 정말 많았어요. 저도 피터가 처음에 그런 이야기를 했을 때 좀 반대 <laughs> 의견을 냈습니다. 피터, 너가 그렇게 하고 싶어도 쉽지 않을 텐데 <laughs> 약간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일단은 피터의 이야기를 먼저 들어봤어요. 넌 왜 안 받고 싶은데? 일단은 피터는 그냥 문화적으로 그런 게 익숙하지 않고 그래서 좀 이해가 안 가는 시스템이었던 거죠. 내 결혼식에 축하를 하러 와주는데 그 사람들한테 돈까지 받는다? 뭔가 이게 이상한 거죠. 내가 대접하고 뭔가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축하해 주세요라고 이렇게 초대하는 자리인 거지. 어떻게 보면 돈을 건넨 자리는 아니니까요. 그게 좀 한국의 결혼식에서 축하를 해주는 의미보다는 축의금이라는 그 단어가 가장 큰 화두로 떠오른 게 살짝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인 것 같았어요. 피터가 해외에 오랫동안 살면서 가본 결혼식들도 중에 한 군데도 그런 걸 한 적이 없었고요. 사실 미국 같은 데서는 약간 친구들끼리 register라고 해가지고 뭔가 내가 받고 싶은 선물 목록을 만들어서 친구들끼리 그런 걸 조금 조금씩 사주는 그런 느낌의 축하는 있지만 사실 오시는 분들 전부한테 그렇게 뭐 축의금 데스크가 있고 이러지는 않죠. 실제로 가족들이 뭐 결혼 축하한다 이러면서 용돈을 챙겨주거나 그런 것도 해외에도 있는 현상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게 축의금 데스크를 만들진 않죠. 그러니까 이게 참 뭐랄까 그 축의금 데스크를 만드는 순간부터 의미가 굉장히 퇴색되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사실 엄청나게 편리함, 되게 실용적인 걸 따지는 나라인 것 같아요. 그 어떤 나라들보다도요. 그러다 보니까 에이 뭐 그거 데스크를 하나 만들지 뭐 그게 훨씬 깔끔하고 편하지 않나? 이렇게 시작이 됐을 수 있을 수는 모르겠어요. 저도 뭐 시작은 모르니까요. 데스크의 시작은.
하지만 축의금 데스크가 있는 순간부터 가족들이 내는 축의금도 정말 나를 신경 써서 축하한다고 주는, 사랑의 의미로 주는 용돈이나 축하금 같은 경우도 축의금 데스크에서 이름 석자로 그냥 몰려있기 마련입니다. 그게 조금 안타까운 부분이었고요. 그래서 그 의미, 의도에 대해서 저도 충분히 공감을 했지만 피터한테 가장 먼저 이야기한 거는
이제 너희 부모님이나 우리 부모님이 찬성하지 않을 거다. 부모님이 평생 낸 축의금이 정말 정말 많기 때문에 나보다 많을 거기 때문에 찬성을 쉽게 하시지 않을 거다라고 했는데.
이게 웬걸, 피터네 부모님도 시부모님도 너무 쉽게 찬성을 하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엄마한테도 제가 얘기했거든요. 엄마 뭐 이러 이러 하시다는데 엄마 생각은 어때? 이렇게 했는데 엄마도 그래 그럼 그렇게 하자. 뭐야, 축의금 받고 싶은 사람 나밖에 없어. <laughs> 그때부터 이제 저는 축의금에 대해서 다시 좀 깊게 생각을 해보기 시작했어요. 나는 평소에 축의금을 어떻게 받아들였나, 내가 결혼식에 갈 때 어떻게 받아들였나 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솔직히 얘기하면 좀 의무적인 마음에 많이 냈던 것 같더라고요. 물론 진짜 친한 친구도 있잖아요. 여러분들도 인생을 살면서 정말 정말 친한 친구는 아마 제 생각에는 한 손가락 안에 들어올 것 같거든요. 이 한 손바닥 안에 들어오는 요 친구들은 솔직히 돈을 20만 원, 30만 원이 아니라 100만 원을 줘도 아깝지 않죠. 이 친구들한테 쓰는 돈은 정말 하나도 아깝지 않은데 이것을 넘어선 약간 애매한 꽤 친한 약간 시절 인연이라고 하잖아요. 그때 당시엔 진짜 너무 친하고 매일매일 밥도 먹었는데 몇 년이 지나고 내가 회사를 이직하거나 내 인생의 사이클이 바뀌고 나니까 조금은 연락이 뜸해지고 멀어진 친구. 그 친구들의 결혼식 너무 물론 가고 싶지. 근데 축의금 얼마 해야 될까? 그때 당시의 마음이라면은 거의 30만 원인데 지금은 연락도 안 한 지 막 2년 됐어. 그러면은 되게 애매하잖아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되게 고민이 많고 의무감이 많았던 것 같아요. 만약에 이게 의무적인 게 아니라면, 필수적인 게 아니라면 되게 흔쾌한 마음으로 이만큼 주면서 나도 기분이 좋고 받는 사람도 기분이 좋았을 것 같은데 제 기억에도 전혀 그렇지 않았고, 오랜만에 나 결혼해, 정연아, 땡땡아, 축하해줘, 이렇게 시간 있으면 와서 축하해줘, 이렇게 하는 청첩장들을 받으면 사실은 그 의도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해 보게 되는. 근데 제가 결혼을 준비하다 보니까 되게 제가 평소에 많이 오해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 막상 결혼을 준비하면서 생각을 해보니까요, 여러분. 축의금 중요하죠. 네, 중요해요. 왜냐면 결혼식에 몇 천만 원이 넘게 쓰입니다. 여러분 1,000만 원, 2천만 원으로 절대 끝낼 수가 없어요. 이거에 대해서도 영상을 곧 찍겠지만 1,000만 원, 2천만 원 수준에서 이렇게 커트를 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저도 이제 청첩장을 찍고 청첩장 모임을 하는 것이 다가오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느끼는 감정은 사실 축의금보다도 누가 와줄까? 누가 내 결혼식에 진짜로 나타나서 날 축하를 해줄까? 그런 사람이 있다면 정말 고맙겠다 라는 생각이 사실 가장 지배적이었어요. 모르겠어요. 많은 인싸를 가지고 있는, 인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란 모르겠지만 저는 사실 그렇진 않거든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럴 것 같아요. 몇 명 부르지? 이런, <laughs> 누굴 부르지? 이 사람 불러도 되나? 약간 이런 생각이 있을 텐데 저 되게 애매하더라고요. 그 친구 정말 몇 년 전에 친했는데 불러도 되나? 근데 괜히 내가 청첩장 보냈다가 축의금 달라는 걸로 오해하는 거 아니야? 근데 또 안 보내면 서운할 텐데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그 고민을 싹 사라져 주게 할 게 바로 축의금을 안 받는 거더라고요. 축의금을 의무화시키지 않는 거더라고요. 그렇게 하면은 제가 청첩장을 줄 때도 조금 더 편안한 마음으로 줄 수 있고, 받는 사람도 편안한 마음으로 받을 수 있고, 그리고 그 자리에 나타나는 사람들은 정말 축의금이 부담돼서 축의금 생각하고 내가 받은 게 있으니까 돌려주려고 나타난 게 아니라 정말 제 결혼식을 축하하기 위해서 축하하려고 나타났다는 생각에 저도 더더욱 고마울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 피터가 제안한 축의금 받지 말자, 이건 처음에 좀 저도 반발이 있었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동의를 하게 됐고, 저는 정말 지금은 되게 깊숙한 마음부터 그렇게 하길 잘했다고 생각하는 중이에요. 약간 우리나라도 축의금을 안 받는다, 이제부터 축의금 없애요, 이런 느낌보다도 시대가 변하고 사회가 변한 만큼 조금 분위기라도 조금 더 자유롭게 가져가는 게 어떨까 싶기도 해요. 사실 하루아침에 축의금이라는 걸 없애기는 되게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저도 많이 들거든요. 왜냐하면 결혼 준비를 하다 보면은 1,000만 원, 2천만 원 수준에서 끝나지가 않고요. 거의 진짜 4천만 원, 3천만 원 정도의 버짓을 쓰기 마련입니다. 아무리 제 친구들이 소박하게 한다 한다 해도요. 많이 쓰시는 분들은 1억도 넘게도 쓰고 가까이 쓰시는 분들도 있고요. 근데 이런 버짓을 갖고 있을 때 어떤 사람들이 내가 하루에 결혼식에 쓰는데 3, 4천만 원 쓰는 게 나는 괜찮아. 내 통상적으로 부담이 하나도 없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없을 거기 때문에 옛날 조선시대의 개처럼 품앗이처럼 이렇게 서로서로 도와주는 그런 분위기, 솔직히 왜 태어났는지 왜 탄생했는지도 알겠고 나쁘다고만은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축의금 자체를 없앤다라기보다는 그걸 의무적으로 줘야 된다라는 분위기를 조금씩이라도 줄여보는 노력을 하면 어떨까 싶어요. 자발적으로 사실 축하해주는 돈을 받고 싶지, 저는 막 내가 이만큼 줬으니까 너 이만큼 줘 이렇게 하고 싶지 않아요. 사실 진짜 인생이 저는 그런 생각 되게 많이 들어요. 인터넷에서 아니면은 뉴스에서 내가 이만큼 줬는데 제가 이만큼 안 줬어요. 이거 연락해서 이만큼 더 받아내야 되나요? 저는 너무 인생이 좀 팍팍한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한다는 것 자체가. 왜냐면 인생을 살면서 나도 어떤 사람한테 되게 대가 없는 도움을 받을 때가 있거든요. 그리고 나도 저 사람한테 돈을 받았지만 저 사람이 너무 나와 이제는 거리가 멀어져서 내가 차마 연락해서 뭐 하기도 참 애매한 사이가 되는 경우가 나한테도 있어요. 근데 저 상대방한테는 내가 그걸 똑같이 요구하고 이런다는 거는 사실은 내가 살면서 받았던 그런 대가 없는 호의들, 친절들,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순간순간 그냥 해드릴게요, 이렇게 해드릴게요 해서 금전적으로 이득을 받던 순간들 있잖아요. 그런 순간들한테 되게 감사하지 않는 사람인 것 같아요. <laughs> 이거 순전히 제 생각이고 제 인생의 가치관이지만 저는 좀 많이 그렇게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뭔가 이렇게 축의금에 대한 거에 대해서 내가 이만큼 했는데 제가 이렇게 안 준다고 해가지고 아쉽거나 좀 그럴 수 있죠. 솔직히 통장을 보면 저도 좀 아쉽거든요. 근데 그런 마음보다는 아, 그치, 그래도 내가 이렇게 도움 받고 뭔가 이득 보고 내가 의도하지 않았지만 그랬던 순간들도 분명히 있었기 때문에 괜찮다라고 생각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도 그렇게 생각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만 이야기하면은 제 결혼식에는 축의금을 받지 않고요. <laughs> 축의금 데스크는 없을 예정입니다. 정말 와주시는 분들의 그 마음이 중요하고, 진짜 여러분 솔직히 저 이제 30 넘었잖아요. 30대 분들 손 들어봐요. 아니면 20대 후반 분들, 이제 돈 벌기 좀 몇 년 된 분들. 아니, 결혼식장 가는 게 힘들어요? 돈 10만 원 내는 게 힘들어요? 저는 이쯤 30이 넘고 나니까 조금 경제적으로 여유가 생기잖아요, 여러분. 30대 넘고 나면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결혼식장 가는 것보다 돈 내는 게 훨씬 쉽다. 아침에 봐봐요. 12시 결혼이잖아요.
10시, 9시부터 일어나야 돼. 밥 먹고 화장하고 옷 챙겨 입고 준비하고 가서 막 뭐 노래도 들어줘야 돼. <laughs> 내가 별로 듣고 싶지 않은 노래야. 노래 들어주고 박수도 쳐주고 축하해주고 밥, 결혼식 밥 비싸긴 오지게 비싸겠죠. 하지만 그거 뭐 내가 먹고 싶은 음식인가요? 맛있나요? 막 스테이크도 다 식어가지고 질기기도 하고.
그런 결혼식에 가서 축하를 해준 그 마음이 더 비싸고 사실은 소중하고 되게 고귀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축의금 10만 원보다요. 그래서 그거를 저도 요즘 너무 많이 느껴요. 여러분들의 의견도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이 너무 난 too much talker야 진짜. <laughs> 이렇게 찍을 생각이 없었는데 하다 보니 길어졌어요. 자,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까요? 여러분 안녕.